이 시골의 잔치는 한 집안의 잔치를 넘어서 마을 전체의 잔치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이 잔치집에는 사람들이 붐비고 또 이로 인하여 다양한 일들이 벌어지기도 하죠. 분주하게 음식을 나르는 사람들, 또 웃고 떠드는 사람들, 또 어떤 놀이에 집중하는 사람들, 또 때로는 흥분해서 싸움이 일어나기도 하는 것이 이 잔치집의 풍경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잔치로 비유할 때가 있습니다. 인생도 이 잔치집만큼 분주하고 복잡한, 복잡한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스치고 만나는 다양한 많은 사람들, 그리고 그로 인해 벌어지는 많은 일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 쌓여가고 있습니다. 잔치에서 이 불미스러운 일이 생기듯이 우리 인생에도 웃는 날이 있는가 하면 또 우는 날이 있고, 또 즐거운 날이 있는가 하면 또 고통받는 때도 있기도 하는 것이죠. 인생이 즐겁고 또 즐거운 잔치일 줄 알았는데 슬픔 많은 잔치라는 것을 인생의 연수가 늘어가면서 깨닫게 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한 잔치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갈릴리 가나라는 동네에서 혼인잔치가 열렸죠. 그 유대인의 이 혼인잔치는 상당히 성대하고 또 크게 열리는 중요한 잔치였습니다. 마침 그 잔치에 예수님과 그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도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마리아가 잔치에서 일어나는 그 민감한 문제, 어려운 문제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라고 여겨졌을 때 아마 이 마리아는 손님으로 참석했다기보다는 아마 친척으로 이 잔치를 도우기 위해서 참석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잔치는 점점 무르익어 갔고 손님들 가운데서 흥이 돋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딘가에서는 한곡조 노래를 뿜는 노랫소리가 들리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이렇게 흥이 고조되고 있는 때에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게 잔치에 보면 잔치 때마다 이게 떠오르는 음식이 있죠. 전라도를 가게 되면 이게 빠지면 안 된다고 합니다. 뭘까요? 이 홍어가 빠지면 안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홍어가 빠지면 잔치 안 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또 이 경상도 지방을 가면 어떤 음식이 와야 되죠? 이 돼지머리 눌린 것이 나와야지 잔치를 하게 된 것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대전이 충청도는 뭐가 나와야 되는지, 혹시 뭐가 나와야 됩니까?
저도 잘 모르겠는데 뭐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잔치에서는 이보다 절대 빠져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술입니다. 술. 술이 있어야지 이 잔치가 흥이 나는 것이죠. 잔치에서 술이 떨어졌다는 것은 이 잔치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유대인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요즘 시대에야 포도주가 떨어지면 마트에 가서 술을 사오면 되지만은 당시에는 이 잔치를 위해서 몇 달 전부터 술을 담그며 이 잔치를 준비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잔치가 한창 중에 술이 떨어졌다는 것은 이 잔치를 준비한 주최 측이 미비하게 준비를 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의 혼인잔치는 마을 전체의 잔치였기 때문에 신랑 측은 마을 전체의 손님을 잘 대접해야 될 그 의무가 있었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유대인의 신랑 측이 손님 접대를 제대로 하지 않아서 법정에 피소되는 일까지 있었다고 하니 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 상당히 심각한 그러한 지경에 놓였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상황을 마리아는 알게 되었고 그의 아들 예수님에게 이 상황을 알렸던 것이죠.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상황을 알린 것은 손님들에게 가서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라고 양해를 구하는 정도로 예수님께 알린 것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마리아는 그 이상의 기대를 품고 예수님께 이 상황을 알린 것으로 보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이 이 어려운 상황을 해결하여 주실 것을 믿었고 그 기대로 예수님에게 상황을 알렸던 것이죠. 그런데 이 마리아 요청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이 상당히 차가울 정도로 냉랭했습니다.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나이다. 어머니에게 한 대답치고는 상당하게 좀 당혹스러운 대답을 예수님이 하신 것이죠. 물론 여기에서 여자여라는 이 단어는 여사여라는 존칭을 해당하는 것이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어머니에게 좀 냉혹하게 대답을 했던 것입니다. 이 상황은 나와는 상관이 없는 것이니 내가 관여할 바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의 이런 반응이 한편으로 이해하지 못할 바는 아닙니다.
흥이 깨진 잔치에 흥을 돋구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과는 관련이 없기 때문입니다. 잔치집의 문제를 해결해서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즐겁게 노는 일을 계속하게 하는 일이 예수님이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신 지상사역과 어떤 연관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께서는 어머니에게 이 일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지상사역의 목적과는 상관이 없는 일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밝히셨던 것이죠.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의 잔치에서도 포도주가 떨어지는 일이 자주 발생합니다. 인생의 잔치가 걱정 없고 어려움 없이 즐거운 잔치가 되었으면 좋겠는데 항상 어려움이 발생하는 것이죠. 이 집집마다 문제가 없는 집이 없는 것 같습니다. 크든 작든 다들 문제가 있는 것을 듣게 되죠. 어떤 이는 문제없이 살아가는 것 같지만은 자세히 들여다보면 나름의 힘든 문제가 그 집집마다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비어있는 포도주통, 이것이 우리의 현실을 정직히 보여주는 이미지인 것처럼 여겨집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이리 뛰고 저리 뛰면서 이 동네 저 동네 다니면서 이 포도주통을 채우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다녀보아도 포도주가 넉넉한 집안이 별로 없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죠. 집집마다 다 포도주통이 비어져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인생의 빈통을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채워갈 수 있을까요? 정말 그럴 수 있을까요? 혹시 도무지 우리 힘으로는 채울 수 없을 정도로 우리 인생의 통은 바닥까지 깊이 비어 있는 것은 아닐까요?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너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라고 그렇게 지시를 내렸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이 나와는 상관이 없는 일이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모든 상황을 온전하게 의탁을 했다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온전히 내어 맡기며 전적인 신뢰의 기도를 예수님 앞에 드렸던 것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만이 떨어진 포도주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고 또 가장 좋은 방법으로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마리아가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마리아는 신뢰하고 기다렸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물을 항아리에 채우라. 아니, 예수님 지금 놀리시는 것입니까? 지금이 어떤 상황인지 모르고 하시는 얘기입니까? 아니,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것도 아니고 물을 채우고 그 물을 손님에게 가져다 주라니, 이게 웬 해괴망측한 말입니까? 아무리 손님들이 술에 취했을 망정 그렇다고 해서 물과 포도주도 구분하지 못할 정도이겠습니까? 그러나 항아리에 물을 채우고 그 물을 떠서 가져다 주라는 이 황당한 말씀이 예수님의 해결책이라는 것을 마리아는 믿었고 순종을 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포도주 통에 물을 채우라고 이해되지 않고 황당한 말씀을 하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어처구니 없는 방법이 우리 인생의 빈통을 채우시는 하나님의 신비한 섭리와 은총이라는 것을 믿을 수 있을까요? 마리아가 신뢰하고 기다렸더니, 그리고 순종했더니 예수님이 어떠한 일을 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까? 물을 포도주로 만드셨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놀라운 맛의 포도주가 만들어졌다는 것이죠. 이렇게 맛있는 포도주가 나오리라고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은 이구동성으로 말했을 것입니다. 아니, 어찌 이렇게 맛있는 포도주를 이제야 가져오는 거야? 보통 잔치에서는 가장 질 좋은 포도주를 먼저 내오고, 그리고 취기가 돋아서 미각이 둔해질 정도의 조금 질 낮은 그런 술을 가져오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그런데 뒤늦게 가져온 이 포도주가 술이 취했어도 알아볼 정도로 너무도 질 좋은 최고의 포도주가 나왔던 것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삶을 산다면 나름 맛있는 인생, 맛있는 포도주를 만들 수 있을지는 모릅니다. 사람들은 나름 그들만의 인생의 포도주를 즐기며 나름 맛있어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열심히 산다면 우리가 정말로 맛있는 최고의 인생, 최고의 포도주를 우리가 만들 수 있을까요? 마리아와 하인들이 수소문해서 동네방네 다니면서 포도주를 어떻게 해서 구해왔다고 합시다. 그렇다면 그들은 최고의 포도주요, 그들 인생 가운데 맛보지 못했던 그 멋진 포도주를 맛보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항아리가 가득 찰 때까지 물을 채웠습니다. 정말로 어처구니 없는 일이었지만은 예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며 물을 채웠습니다. 그랬더니 마리아의 믿음과 순종을 보신 예수님이 최고의 포도주를 만드셨던 것이죠. 어쩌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포도주 항아리에 물을 채우는 것 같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너무 허황되고 현실적이지 않는 일을 우리가 하는 것 같죠. 이렇게 바쁘고 분주하고 위기 가운데 있고 경제가 불안하고 물가가 오르고 삶이 팍팍하고 매일매일 미래가 불안하다는 그 얘기들이 뉴스 가운데 터져, 터져 나오는 이때에 어쩌면 하루라도 분주하게 열심히 몸을 움직여서 무언가를 해서 내 미래를 안정시키고 그리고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그런 일들을 만들어가는 것, 그래서 시간을 아끼고 그리고 최선을 다하는 것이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합리적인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주일날 나오는 이 모든 것들은 어쩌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은 허황되고 어쩌면 정말로 우리가 손해보는 일을 하는 것 같은 그런 일일 수도 있습니다. 항아리에 물을 채우는 것 같은 그런 황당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성도 여러분, 최고의 포도주는 예수님이 물로 만들었을 때 나왔다는 것을 믿으시길 축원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남들이 뭐라고 하든 항아리가 가득 찰 때까지 믿음의 물을 채워가십시다.
아멘.
남들이 어처구니 없다라고 얘기할지라도 순종의 물, 기도의 물, 예배의 물을 우리 인생의 항아리에 계속 채워가십시다.
아멘.
그리고 때가 되면 주님께서 그 어떤 것과도 비교될 수 없는 최고의 인생, 최고의 포도주로 만들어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항아리를 채운 믿음과 기도와 예배와 순종의 물이 변하여 최고의 포도주가 최고의 인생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마리아가 예수님께 처음에 했던 그 요청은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요청이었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든지 그대로 하라는 마리아의 그 전적인 신뢰를 보시고 예수님은 결국 마리아의 요청에 응답하여 주셨죠.
하나님과 뜻과 상관없는 떨어진 포도주를 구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기도로 예수님께서 바꾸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잔치집의 흥을 위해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진정으로 신뢰하고 믿는 마디, 마리아의 믿음을 굳게 세우시며 그를 따르는 제자들의 믿음을 굳게 세우시기 위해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셨던 것입니다. 예수께서 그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물을 포도주로 만드시는 이 기적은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마리아의 요청을 하나님의 뜻 안으로 옮겨 놓으시는 기적이었다는 것입니다. 마리아의 요청은 처음에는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었지만 마리아의 전적인 신뢰와 순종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도록 마리아의 기도를 바꾸어 놓으신 것이죠. 마치 물이 포도주가 되었듯이 마리아의 기도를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가 되도록 변화시키셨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면서 가나안 혼인잔치집에서 첫 번째 표적을 행하셨습니다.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일은 영화에나 나올 법한 그러한 기적이었던 거죠. 예수님은 굳이 이런 기적을 행하시지 않으셔도 되었습니다. 또 요한이 이런 만화 같은 그 기적을 기록하면서 의구심을 사람들이 보면서 에이 뭐 말도 안 되는 얘기야 라고 생각한 이런 얘기를 기록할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요한은 물을 포도주로 만드시는 일을 빠뜨리지 않고 기록해 놓았습니다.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일이 분명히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황당한 이야기처럼 들리지만은 이것이 예수님이 하신 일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이 요한복음 이 장을 기록하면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만드실 수 있는 분이심을 믿기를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상상할 수 없는 일을 일으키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믿기를 원했던 것이죠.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사람마다 인생을 살면서 인생의 포도주통이 비는 것을 경험합니다. 포도주가 떨어지고 남은 것이 없는 그 경험을 하기죠, 하기도 하죠.
저도 포도주가 다 떨어지는 일을 겪기도 했었습니다. 텅 비었고 아무것도 없었죠. 싸구려 맛의 포도주마저 없는 경험을 했었습니다. 그때 주님은 저에게 이 요한복음 이 장의 말씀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비어있고 떨어진 것이 오히려 주의 은혜를 맛볼 수 있는 복이 된다는 것을 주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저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주님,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솔직히 아렵고 주님 앞에 엎드려 주님이 행하실 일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저에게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일을 하라고 하셨죠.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물을 채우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님, 저에게 이제 포도주가 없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이 물을 채우라는 말씀을 하시지만 이 말씀에 의지하여 제 인생의 빈통에 물을 채우겠습니다. 주님이 새 포도주를 만드실 날들을 기다리며 항아리에 물을 채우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했죠. 그리고 물을 채우고 있습니다. 항아리가 넘칠 때까지 물을 채워가고 있습니다. 언젠가 주님은 물을 떠서 갖다 주라고 말씀하실 때를 기다리며 믿음과 기도와 순종의 물을 제 인생 가운데 채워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이런 말을 들을 날이 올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것이 어디서 났느냐? 그대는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지금까지 남겨두었구려. 그날까지 항아리에 물을 채워갈 것입니다. 떨어진 포도주로 낭망할 것이 아니라 옛 포도주를 찾아다닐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아닌 물을 항아리에 채우는 일을 묵묵하게 할 것입니다. 주님만이 놀라운 맛의 인생을 만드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믿으며 순종의 물, 믿음의 물, 기도의 물, 예배의 물을 채워갈 것입니다. 믿음의 성도 여러분, 항아리에 물을 채우는 것 같습니까? 믿음이 막연하고 주님을 신뢰하는 것이 답답하십니까? 그러나 주님을 신뢰하고 묵묵히 인생의 항아리에 믿음의 물과 순종의 물과 예배의 물과 기도의 물을 채워가십시오. 그러면 때가 되면 그 항아리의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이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그대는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지금까지 남겨두었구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인생이 최고의 포도주가 되도록 인도하고 계십니다.
아멘.
물을 포도주로 만드시는 예수님의 기적이 오늘 예배로 나온 예본의 모든 성도들에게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